어이구, 야야, 뭘 또 돈을 보냈다니. 너희 먹고 쓸 돈도 없을 텐데. 어머님, 저희 둘 다 돈 벌잖아요. 그리고 맞벌이라서 어머님 용돈 드릴 만큼의 여유는 있어요. 아휴, 그래도 미안하니까 그러지. 뭐 이왕 준 거니까 잘 쓰기는 하겠다마는 다음부터는 조금만 줘도 된다. 어머님, 제 귀에는 앞으로도 많이 다오, 두둑히 다오 라는 소리로 들리는데요. 어? 제 착각인가? 아유, 이런 이런. 시집 온 지 십오 년이 넘어가니 이제 제법 능글 맞아졌다 너. 제가 좀 한능글 하죠. 어머님, 식사는 하셨어요? 오야, 먹었지. 시간이 몇 신데. 너희도 밥대 챙겨가며 일하는 거지? 물론이죠. 퇴근 시간은 조금 늦어도 배꼽시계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정확해요, 어머님. 그래, 뭐든지 잘 먹어야 기운도 나고 일도 잘 되는 법이지. 조심해서 일하거라잉. 알았지? 예, 어머님. 어머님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나중에 또 연락드릴게요. 여보, 이번 달에도 어머님께 입금해드렸다면서? 응, 월급날이 딱 맞아떨어지니 어머님께 당연히 용돈을 쥐어드려야 하지 않겠어? 에구, 매일 고마워. 이렇게 우리 엄마도 챙기는 당신이 지상 최고다. 짱이야. 내가 사랑하는 남편을 낳아주신 어머님이잖아. 그리고 며느리로서 용돈 몇 푼 챙겨드리는 건 당연한 거고. 으이구, 별걸 다 띄워주고 그래. 별게 아니지. 세상에서 우리 마누라가 제일 최고다. 매일같이 정화조 푸느라 몸에서 똥냄새 폴폴 나는 남편이랑 같이 사는 우리 마누라 최고다. <laughs> 그걸로 따지면 매일같이 쓰레기 수거하고 다니는 나도 냄새가 만만치 않은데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 둘 다 대단한 거네. 어, 그러고 보니 그러네. 그냥 우리 둘 다 짱인 걸로 하자. 일하는 거 안 힘들어? 어제 비 와서 냄새 더 심할 텐데. 몇 년을 맡아서 그런가. 이제 후각도 점점 무뎌지는 기분이야. 아, 왜 그런 거 있잖아. 처음에는 역했던 냄새가 나중에 가면 향긋하게 느껴진다던가. 왜? 나는 쓰레기 냄새 몇 년을 맡아도 헛구역질 올라오던데? 자기 생각보다 비위가 강하네. 그런가? 맞아. 내가 비위가 강한 걸지도. 아, 맞다. 오늘 저녁에 퇴근하고 지훈이가 같이 집에서 저녁 먹자고 하더라. 아, 서방님네랑? 좋지. 그럼 씻고 옷 갈아입고 바로 가자. 그래, 알았어. 나 이따가 퇴근하면 전화할게.
형님, 조심히 들어가셨어요? 음, 동서. 오늘 덕분에 저녁 잘 먹었어. 동서 요리 실력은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은데? 아이, 뭘요. 아직 형님 따라가려면 한참 남았는데요. 맛있게 드셨다니 다행이에요. 형님, 근데 주원이는 나날이 크는 것 같아요. 아, 주원이 원래 남자애들이야 빠르게 크잖아. 서우도 만만찮게 많이 컸던데? 조금 있음 서방님 키 따라잡겠어. 맞아요. 생각보다 빨리 자라서 나중에 더 크면 농구선수를 시킬까 생각 중이에요. 우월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농구선수도 좋지. 아, 동서. 혹시 아까 식탁 봤어? 식탁이요? 아니요, 못 봤어요. 왜요? 뭐 두고 간 거 있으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봉투 올려놓고 왔는데 못 봤구나? 봉투, 봉투요? 무슨 봉투요? 동서네 요새 많이 힘들잖아. 서방님도 실직하시고. 오늘 밥 먹는데 서방님 표정이 묘하게 안 좋아 보여서 그냥 좀 마음이 걸리더라고. 형님, 안 그러셔도 되는데. 넣어도 넣어도 얼마 안 돼. 서우 교육비도 만만찮을 텐데 형제끼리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 도움이 돼줘야지. 그게 형제지. 저는 정말 형님 같은 분이 제 형님이라서 너무 행복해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달까? 제가 착한 일을 많이 하지는 않았지만 그냥 제 인생 최고의 행운은 형님이 제 가족이라는 거예요. 항상 너무너무 감사해요, 형님. 음, 그럼 그럼. 내가 제일 최고지? 그러니까 좀 더 힘내서 열심히 살아보자. 아무리 힘들어도 계속 힘들이란 법은 없잖아. 알겠지, 동서? 네, 형님. 저희 둘 다 파이팅해요. 동서, 요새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집에 찾아가도 없고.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 아, 형님, 저희 이사 갔어요. 이사 간 지 꽤 됐는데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네요. 죄송해요. 응? 이사라니. 갑자기 웬 이사? 연락 안 되는 동안 무슨 일 있었어? 아니요, 무슨 일은 아니고. 형님, 저희가 인생을 진짜 진짜 열심히 살아서 하늘이 완전 럭키한 기운을 안겨줬나 봐요. 응? 그게 무슨 소리야? 저희 강남으로 이사 갔어요. 형님, 강남 더 파크 아시죠? 시가 사십억짜리 오십 평짜리 아파트. 저희 이번에 거기로 이사 갔어요. 어? 사십, 사십억이라고? 세상에 그 큰 돈이 갑자기 어디서 생겼어? 대출이 그 정도로 나올 리는 없고. 혹시 동서 주식했어?
주식 말고 코인이요, 코인. 코인이 완전 급떡상한 덕분에 저희 인생도 구김살 없이 쫙 피게 됐잖아요. 덕분에 지방에 건물도 하나 매입하고 요새는 창문 열고 숨만 쉬고 있어도 행복이 절로 들어오는 기분이라니깐요. 어, 아, 코인. 그래, 사람들이 요새 그거 많이들 한다고 하더라. 예전에 넣어둔 게 있었나 보네? 네, 혹시나 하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질렀는데 대박! 아니, 완전 초초초초초 대박을 쳤지 뭐예요? 저희 소리 지르고 울고 난리 났었다니까요. 어찌됐든 축하해. 좋은 곳으로 이사가서 다행이다. 형님이랑 아주버님도 이참에 그 역겨운 냄새 나는 거 그만두시고 코인이나 한번 해보시는 게 어때요? 어? 저희 서우 이번에 골프 시작했거든요. 진짜 돈이 있다는 게 뭔지 잘 알겠더라고요. 형님, 잊지 마세요. 코인, 투자. 어, 어, 그래 동서. 알려줘서 고마워. 한번 생각해 볼게. 여보, 서방님네 이사 갔대. 에? 그럼 그동안 연락도 안 되고 집에 찾아가도 없었던 게 이사 가서 그런 거였어? 자식 좀 서운한데. 근데 무슨 돈으로 이사 갔대? 대출? 아니, 코인으로 완전 떼부자가 된 모양이야. 시가 사십억짜리 강남더 파크로 이사가고 서우 골프도 배운다네? 지방에 있는 작은 건물 하나도 매입했대. 완전 럭키지 럭키. 땡 잡은 거지. 와, 부러운데 왠지 부럽지가 않아. 뭔가 정당하지 않은 방식으로 돈을 벌어들인 것 같달까? 뭐 그래도 본인들이 만족한다는데 어쩌겠어. 그냥 그러려니 해야지. 난 지금 내 직업에 만족해. 우리 아들내미도 우리 부끄러워하지 않으니까 난 그걸로 행복하다 느끼거든. 사실 나도 그래. 이야, 돈 많은 게 무슨 소용이냐. 도끼 같은 마누라랑 강아지 같은 자식 하나 옆에 끼고 살면 똥을 푸고 있어도 좋은데. 그치? 그래, 맞아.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라는 노래도 있잖아. 우린 지금의 삶에 만족하고 살자. 그런 김에 지금 치킨집 앞이거든? 오랜만에 치킨 한 마리 사갈까? 어이구, 최지원 또 신나서 춤추겠네. 좋아. 나도 오랜만에 급 땡기니까 콜이다. 따끈따끈하게 포장해서 오세요. 형님, 오랜만에 연락드려요. 날이 더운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설마 아직도 쓰레기 치우는 일하고 지내시는 거예요? 아, 동서, 오랜만이네. 응, 맞아. 나 아직 일 안 그만둬서.
동서네는 잘 지내고 있지? 저희는 에어컨 빵빵한 곳에서 시원한 수박 먹으면서 잘 지내고 있죠. 형님은 더운데 땀 뻘뻘 흘리시면서 쓰레기나 치우고 계시겠지만. 맞아. 그래도 하나도 안 힘드네. 그나저나 무슨 일로 연락했어? 형님, 오늘 저녁에 저희 집 오실래요? 이사 오고 나서는 한 번도 초대 못한 것 같아서요. 오, 동서네 집? 나야 좋지. 강남더 파크라고 했던가? 주소 알려주면 이따가 주원이랑 연호 씨랑 같이 갈게. 알겠어요, 형님. 그럼 지금 제가 주소 찍어드릴 테니까 이따가 그쪽으로 오세요. 알았어, 동서. 고마워. 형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사람 얼굴에 냅다 물을 뿌리시다뇨. 저 어제 피부과 시술 받고 왔는데 물 그렇게 세게 닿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쩌라는 거야? 그럼 물 쳐맞을 소리를 하지 말던가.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그 말이 딱 맞네. 먼저 시비를 건 사람은 동서 아니야? 아, 왜요? 맞는 말 한 거잖아요. 형님도 인정하니까 발끈하신 거 아니에요? 저희 서우는 강남 사는 엘리트답게 학원도 강남 최고라 불리는 곳에 보내고 있고 골프도 배우고 있는데 주원이는 뭐예요? 매일같이 똥냄새, 쓰레기 냄새나 맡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애 미래가 불쌍하지도 않아요, 형님? 생각보다 동서의 오지랖이 태평양 같네. 남의 자식 걱정해줘서 눈물나게 고맙기는 한데 주원이는 내 자식이야. 그리고 나 강남 학원 보내는 거, 골프 배우게 하는 거 하나도 안 부러워. 그런데 돈을 쓸 바에는 차라리 맛있는 거 하나를 더 사 먹이지. 이래서 형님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laughs> 대화도 수준이 통하는 사람이랑 해야지. 아, 못 해먹겠네 정말. 그래, 이제 보니까 우리 수준도 안 맞고 대화도 안 통하는 것 같네. 그럼 이쯤에서 연 끊고 지낼까? 뭐라고요? 왜? 이게 동서가 바라던 일 아니었어? 우리는 동서네랑 그 잘나디 잘난 격이 안 맞으니까 강남 아파트 사는 사람이랑 산골 주택 사는 사람이랑 어떻게 수준이 비슷하겠어? 안 그래? <laughs> 아, 네, 좋아요. 잘 됐네요. 그 얘기 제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아, 그래? 미안해. 내가 선수 쳤네. 왜? 원하면 한 번 더 하게 해줘? 필요 없거든요. 아유, 별꼴이야 정말. 답장하지 말아주세요. 예, 첫째야. 너 혹시 둘째네랑 싸웠냐? 네? 아니요. 싸우긴 누가 싸워요, 어머님. 저희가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 아니, 둘째가 갑자기 내 통장으로 돈을 보내주면서 앞으로 너희가 주는 돈은 쳐다도 보지 말라고 하길래. 동서가 그래요? 그래. 그래서 나는 얘네가 뭐 싸웠나 왜 이러지 싶었지. 정말 다툰 거 아니지? <laughs> 아니에요, 그런 거. 괜히 걱정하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어머님. 아니다, 아니다. 싸운 거 아니면 됐지. 가족이라고는 너희밖에 없으니 다투지 말고 잘 지내야 한다. 알겠지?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어우 씨, 스트레스 받아서 돌아버리겠네. 응? 갑자기 왜 또? 아니, 아까 어머님한테 연락 왔었는데 대뜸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 어? 뭐라고 하시던데? 동서랑 싸우냐고 물어보시던데 내가 순간 기가 탁 막혀가지고 할 말이 없더라. 아주 갑자기 그러시지는 않았을 거 아니야. 재수 씨가 뭐라고 했대? 아니 글쎄, 용돈을 보내드리면서 앞으로 내가 준 돈은 거들떠도 보지 말라고 했다는 거 있지? 에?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는 몇 년 전부터 계속 어머니한테 용돈 드렸는데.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용돈을 보내드렸으면 또 몰라. 이제 와서 저러는 건 또 뭐냐고. 아휴, 이래서 사람은 갑자기 손에 돈이 쥐어지면 안 된다니까. 앞에 있었음 머리카락을 확 그냥 잡초 뽑듯이 휘어잡았을 텐데. 어, 근데 여보, 이거 좀 봐. 재수씨 서우 데리고 미국 가는 것 같은데? 뭐? 잠깐만. 헐, 진짜네? 미쳤다. 근데 지호는 같이 안 가는 것 같아. 기러기 아빠가 되다 라고 써져 있는데. 심지어 서방님은 두고 간다고? 와, 그건 더 미쳤네. 진짜 돈이 있다는 건 정말 무서운 거구나 싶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형님 고마워요. 우리 쭉 친하게 지내는 거죠? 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저렇게 바뀌어버릴 수가 있구나. 에휴, 우리는 최소한 저렇게 살지는 말자. 지금처럼 어머님께 용돈도 드리고 주원이한테 자랑스러운 부모가 돼서 그냥 떳떳하게 살자, 여보. 당연하지. 근데 그 인간 때문이라도 우리 주원이 위해서 더 열심히 산다. 여자가 한을 품으면 오년에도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뭔 말인지 확실히 보여줘야겠어. <laughs> 형님, 저 오늘 공항에서 형님 봤어요. 진짜 너무 오랜만이어서 냅다 달려가서 안기려다가 <laughs> 괜히 형님 저랑 비교당하실까봐 못 갔어요. 이해해 주실 거죠? 와, 이게 얼마만이야, 동서. 정말 오랜만이네. 한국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 아, 네. 그냥 뭐 더 있고 싶지도 않고 한국의 그, 어, 토속적인 향이 그리웠달까? 뭐 이런저런 이유로 좀 서둘러서 귀국했어요. 근데 형님, 어쩜 그렇게 그대로세요? 주름살은 좀 늘어나셨던데 관리 좀 받으셔야겠어요. 동서, 내 나이도 지금 곧 있으면 오십이야. 주름살 늘어나는 건 당연한 거지 뭐.
흘러가는 세월을 어떻게 잡겠어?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지 뭐. 전 관리를 너무 빡세게 해서 어딜 가면 이십 대 소리 듣는다니까요. 그나저나 형님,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설마 아직도 그 냄새나는 쓰레기 청소하는 일 하시는 거 아니죠? 아주버님은 여전히 똥 푸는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머 동서, 공항에서 나 본 거 아니었어? 내 얼굴을 봤음 내 옷차림도 봤을 텐데. 그게 쓰레기 청소하는 사람들 옷차림이었나? 네? 아, 그게 무슨... 아, 맞다. 동서는 외국에 있었으니까 당연히 몰랐겠네. 서우 때문에 서방님이 남은 재산 싹 다 코인에 투자했다가 다 말아먹어서 서방님이랑 당연히 사이가 안 좋아졌을 테고 어머님이랑도 연락을 거의 안 했을 테니까. 음, 그래. 몰랐을 수도 있겠다. 이해해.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니까요, 형님. 동서, 아무리 그래도 인천공항에서 똥 푸고 쓰레기 수거하고 그건 좀 아니지. 우리 주원이 청소 용역업체 사업 시작했거든. 엄마 아빠 힘든 거 보고 싶지 않다고 직접 회사를 차리더라고. 근데 그게 생각보다 잘 돼서 연매출이 무려 오십억이나 나오지 뭐야. 그래서 최근에 사업 확장해서 여기까지 손이 닿게 됐네. 주원이는 군대 갔다 와서 지금 하버드에 유학 가 있고. 네? 하버드요? 아, 말도 안 돼. 주원이 서우보다 공부 못했지 않아요? 심지어 교육 수준도 훨씬 딸렸을 텐데 어떻게. 정신머리가 그 모양 그 꼴이니까 서우가 엇나간 거야, 동서. 사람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다니는 게 아니란다. 생각이라는 걸 하라고 달려있는 거지. 형님, 그럼 지금 매출 잘 나오시겠네요? 연 오십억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저, 저희 집 사정 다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말 그대로 코인 투자하다가 망해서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온 거라. 저 형님한테 되도 않는 자존심 세운 건 정말 죄송한데요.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저희 천만 원만 있음 금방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천만 원? 개뼈다귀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천만 원은 얼어 죽을 천만 원이야. 왜? 그 잘난 코인 투자해서 또 떼부자 놀이하고 살아야지? 우리 돈 없다고 괄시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돈을 빌려달라고 지랄이야, 지랄이. 형님, 제발 한 번만요. 하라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제발요, 형님. 아, 시끄럽고. 정 돈이 필요하면 나가서 편의점 알바라도 하세요. 그럼 월에 칠십만 원이라도 법니다. 아님 서우한테 취업하라고 하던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취업도 제대로 안 되겠지만. 참고로 지금 한국은 취업난이란다, 동서. 내가 도와주지도 않을 거지만 멀리서 응원도 안 하고 있을게. 평생 코인에 의지하다가 죽든지 말든지. 그럼 나는 바빠서 이만.
코인에 무리하게 투자를 하다가 한순간에 나락으로 가버린 동서네. 그 이후 들려온 소식은 강남 더 파크는 경매에 넘어가게 되었고 사채까지 손을 대는 바람에 결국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한순간에 완전히 밑바닥 인생을 맛보게 된 거죠. 사람 인생이라는 게 참 한치 앞을 알 수 없다는 말이 맞나 봐요. 저희 주원이는 지금 하버드에서 공부를 하면서 간간히 사업을 발전시키는 데에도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저희 인생이 이렇게 피게 될 거라고 누가 알았겠어요. 이 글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앞날에 행복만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